공개문제 칠 번 쓰리디 모델링을 시작하겠습니다. 공개문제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했던 거하고 좀 특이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제 탄젠트를 많이 써가지고 다 연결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다음에 이런 홀을 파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 부분까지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이쪽에 관계된 평면을 만들고, 이렇게 평면을 만들고 solid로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돌출시킨 다음에 구멍을 파고, 홀을 파고, 마지막에 이 작업하고, 그럴 때 여기 관련된 이런 윤곽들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이런 치수들을 이용해 가지고 반원을 그리고, 그래서 스케치를 다양하게 이제 써야 되고요. 다른 스케치에서 만든 것을 불러와 가지고 하는 방법까지 여러 가지를 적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reeCAD를 공개문제 칠 번으로 해서 저장하고 파트 디자인에서 스케치를 들어가겠습니다. 스케치 평면은 엑스, Z 그리드 표시하고, 자, 여기서 스케치에서 처음 그릴 부분이 어떤 거냐면 이제 이 중점을 기준으로, 여기가 원점입니다. 중점입니다. 중점을 기준으로 해서 칠십 떨어진 곳에 요렇게 이런 부분으로 직선홈을 그려준다는 거. 그 다음에 위로 오십이 떨어지고 좌측으로 이십일 간 거리에 이 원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원과 이 원과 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것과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연결시켜서 그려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 중점과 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에 직선홈 기울어진 게 있죠. 그 부분 게 있는데 사십이 각도로, 사십이 도 각도로 있다는 거. 그래서 기준, 기준 관계된 치수들을 먼저 배치를 하고 나서 나머지들을 연결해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자, 그래 먼저 원을 하나 이쪽에 만들고, 이 원의 지름은 사십이 파이짜리 겠습니다. 사십이 파이, 이십 파이인데 사십이하고 이십 파이짜리를 이십일 떨어진 공을 해 만들어 사십이 파이. 자, 이 원의 지름 사십이. 그 다음에 원을 하나 여기다가 아예 더 만들겠습니다.
이십 파이죠. 사십이, 이십 파이, 이십 파이. 이 두 개는 같이 움직여야 될 겁니다. 주름이 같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이 성, 이 점과 이 점을, 이 점을 찍고 두 개의 거리가 이십일. 그 다음에 이 높이는, 높이는 오십이가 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이렇게 또 옆쪽에 들어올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떨어뜨려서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중점으로부터, 원점으로부터 칠십 떨어진 곳에 직선홈 두 개가 그려지는데, 직선홈은 이거죠. 이거 이용해 가지고 일단은 정확하게 그리진 않아도 됩니다. 이 간격이 십이짜리하고 이십사짜리가 두 개가 있는데 이 바깥쪽의 것을 반지름으로 이십사, 이십사, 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의 거리가 칠 밀리미터 이렇게 정해졌죠. 그리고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여기하고 만나 있어야 됩니다. 만나 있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의 거리가 수평거리 구속이 칠십. 자, 이런 기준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안에 십이 파이짜리, 십이 파이 라운드가 십이인 직선홈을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내부에다가 이렇게 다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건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직으로 하고 반지름이 십이, 이 부분의 간격은 십칠. 예, 여기 이쪽으로 오겠죠. 그리고 여기를 여기 점에다가 일치를 시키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두 개의 이제 기준이 이제 만들어졌고, 다음에 이제 할 것은 이쪽에서부터 사십이 도 각도로 해가지고 사십이 도로 각도로 해가지고 원 두 개가 있는 거, 이 부분에 해당되겠습니다. 알 이십사, 알 십이 이렇게 두 군데, 이쪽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부분, 이쪽 기준으로 해가 이 부분. 먼저 선을 하나 이렇게 긋습니다. 또 하나를 긋습니다. 그리고 이 간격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의 간격은 사십이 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수평 센터에서부터 이 원이 있죠. 이 원, 이 원, 이 원의 지름이 백사십사입니다. 이 원의 지름이 백사십사. 그래서 센터에서부터 원을 하나 긋습니다. 그립니다. 원의 지름이 백사십사. 자, 여기에 원의 두 개가 이제 하나, 두 개, 또 하나, 두 개 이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십사, 이게 십이, 마찬가지로 이십사, 십이, 아, 사십팔, 이십사입니다. 사십팔, 이십사. 직경이 사십팔, 이십사, 사십팔, 이십사. 그 다음 이 원의 중점이 요 선하고 일치시키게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원에 이제 맞추는 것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네 군데에 이제 기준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할 부분이 요거 이런 것들 이렇게 해 나가는 겁니다. 일단은 치수를 정해서 스케치하는 걸 먼저 하고 제가 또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이 삼십 파이인 원을 이쪽에다가 하나가 합니다. 자, 원을 하나 긋는데 처음부터 다른 원에 그런데 간섭이 되지 않도록 하고 삼십 파이 라운드가 반지름을 삼십을 하겠습니다. 자, 이 원이 이 부분에 탄젠트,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찍고 탄젠트, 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찍고 탄젠트, 이렇게 하면 원이 나중에 요런 라인을 이렇게 타고 잘라내고요. 쓰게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역시 이 사이에도, 이 사이에도 원이 하나가 들어가는데 이십, 반지름이 이십이짜리 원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을 하나 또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하고 반지름을 이십이 하고요. 약간 움직인 다음에 이 원은 역시 이쪽 원에 탄젠트, 그리고 이쪽과도 탄젠트 해주시면 서로 이제 연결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 아래쪽에 원을 하나 십팔 파이짜리 원을 또 하나 만듭니다. 이 부분은 어디에 쓰냐면 이 부분을 십팔 파이가 아니라 반지름이 십팔인 원을 이렇게 하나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요, 이 부분도 두 개를 같이 만들고 이 라운드도 만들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원을 팔, 반지름이 십팔 해주고요. 자, 근데 이제 내부에, 내부에 이 알 십팔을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이쪽하고 이렇게 서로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알 사십일짜리 원을 하나 만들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알 사십일짜리 원을 하나 만듭니다. 중점을 기준으로 해서 알 사십일 만들어주고, 이 원과 이 원과 이 부분이 탄젠트, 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탄젠트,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와서 서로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가는, 그 다음에 이 원과 이쪽에는 선 하나 그어가지고 이렇게 선 하나 그어가지고 이 부분이 여기에 탄젠트, 또 이쪽은 이쪽에 탄젠트, 이렇게 해주면 기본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구성이 됐고요. 중심에 두 개짜리 원 하나, 두 개 그려주고 각각 지름이 사십육, 삼십입니다. 사십육, 삼십 하이로. 그래서 직경 사십육, 삼십, 사십육, 삼십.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스케치가 이제 만들어졌고요. 이 스케치 하나를 레퍼런스로 해서 계속 갖다가 불러서 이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스타일로 만들지는 이제 나중에 익숙해지면 각각 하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는 저는 이제 이런 스타일로 해가지고 하는 것을 제시를 해드리고 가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걸 다른 스케치에서 갖다 써야 되기 때문에 다른 스케치에서 이대로 갖다 다 붙여가지고 가면 잘라내고 하기가 힘들기, 힘들기 때문에요. 이 전체를 선택하고 숨은 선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숨은 선으로. 자, 그 다음에 닫기하고 세이브 하겠습니다. 컨트롤 세이브하고, 이 스케치는 다른 데서 불러다 쓸 거기 때문에 일단 비어지, 보이지 않도록 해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치를 하나 만듭니다. 자, 다른 스케치에서 생성한 것을 갖다 사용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평면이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엑스제트 평면 그리드하고, 자, 다른 스케치를 불러올 때 사용하는 부분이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른 스케치의 도형을 복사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고 순서는 모델로 갑니다. 그래서 어떤 스케치를 가져올 것인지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만들었던 스케치가 불러오죠. 자, 이 마우스 커서 이에스씨 키 한번 쳐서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스케치가 불러오기 때문에 이 스케치에서 이제 필요한 것들만 갖다가 사용하고 파서 숨은 선 처리된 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되겠죠. 자, 어떤 부분을 써야 되냐면 먼저 윤곽을 만들기 위한, 윤곽을 만들기 위한 그런 부분을 이제 찾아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 이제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마우스로 클릭해 나가면서 숨은 선을 이제 보이게 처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처리를 해줍니다. 자, 이 부분도 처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쓸 거고, 이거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선 쓸 거고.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필요 없는 부분들을 잘라내 갔습니다. 자, 트림 해서 위에 부분은 안 쓸 겁니다. 트림을 할 때 잘못 잘라내면 이제 서로 연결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되는 것들을 잘 보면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라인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잘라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갈 거니까 이 아래쪽은 쓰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와서 또 이쪽으로 갈 거니까 위쪽은 쓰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쓰지 않고, 이렇게 쭉 와서 이렇게 갈 거니까 이 부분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쓰지 않습니다. 자, 이럴 때 조금 확대시켜서 잘 연결이 안 되면 어차피 끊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solid가. 그래서 solid가 잘 될 수 있도록 끊어지지 않는 것을 하나씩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 이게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잘라내고 이 부분도 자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만 남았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쪽으로 오는데 요, 여기서 여기까지 있다가 반 원을 그릴 겁니다. 호를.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 그렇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연결돼서 오면 하고 이렇게 갈 거라서 이 부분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부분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타고 오겠죠. 타고 와서 이 선의 이 부분은 안 쓸 겁니다. 이것, 이쪽도 안 쓸 겁니다. 그러면 서로 연결되죠. 자, 마지막으로 이 부분 안 쓸 거고, 안 쓸 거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윤곽이 이렇게 쭉 있는 부분이 됐고요. 자, 여기서 이 라인을 이제 서로 연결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 사용하는 게 호 그리기. 예, 이번에는 이제 호를 생성하는데 중점 하나 짚고 그 다음에 반지름을 호를 그리는 걸 쓰겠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은 먼저 중점을 찍고요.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가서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예, 자, 호가 이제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닫힌 도형으로 됐었고요. 자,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그냥 delete 해도 되고, 예, 이런 부분들.
자, 그럼 스케치 이 부분만 보여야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숨은선 처리되고 했는데, 근데 다시 한번 탄젠트로 했던 부분들이 혹시 어디 쪽에서 연결이 돼가지고 끊어진 데가 있는지, 연결이 제대로 안, 되, 안 되고 그런 부분들을 찾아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확대시켰을 때 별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근데 간혹 이렇게 그렸는데 이상이 있어서 wire is not closed 이런 에러가 뜰 수 있어요. 자, 작업 중이니까 닫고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나왔죠. 자, 이 스케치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방법 중에 스케치하기 위해서 스케치 검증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혹시 선이 끊어진 곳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눌러보면 만약에 하이라이트 끊어진 부분이 있고 하면 그쪽 부분이 하이라이트가 됩니다. 이렇게 서로 연결되는 쪽에서. 자, 그런데 하이라이트가 안 되는 거 보면 정상적으로 다 연결이 됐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 스케치를 돌출하겠습니다. 돌출 육 밀리미터 돌출을 평면의 대칭으로 해서 육 밀리미터 대칭하겠습니다. 잘 만들어졌죠? 지금 그러면 우리가 만들어놓은 도면에서 그 판이 이제 만들어진 겁니다. 이 판. 이 판을 이용해서 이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스케치. 자, 그리고 역시나 아까 했던 스케치를 불러와야 되기 때문에 다른 스케치의 도형 복사 클릭하시고 모델에서 해당되는 스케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가져오죠. 마우스 이에스씨 키 주고 지금 써야 될 부분은 어떤 거냐면 이제 돌출되는 부분, 돌출도 이 부분이 돌출돼야 되죠. 이렇게 여기도 돌출돼야 되죠. 여기, 여기 이렇게 돌출돼야 될 부분들을 이제 스케치에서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이 부분, 여기 이 부분이 돌출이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이 바깥쪽에 원에 있는 부분도 돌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바깥쪽에 있는 게 돌출이 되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특별하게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잘라냅니다. 트림으로 아래쪽에 반원 잘라내고 잘라내고 그럼 위에만 남죠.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안쪽에 거 잘라내면 바깥쪽만 남죠. 그 다음에 호그리기 가운데 찍고 가운데를 잘 찍어야 됩니다. 이게 다른 쪽으로 가면 안 돼요. 첫 번째 점 찍고 두 번째 점 찍고 에러가 나도 괜찮습니다. 이에스씨 키 치고 컨트롤 Z 한번 해주세요. 다시 한번 또 바깥쪽에 거 원 찍고 여기 점 찍고 그 다음에 점 찍고 이렇게 해주면 이게 만약에 선이 문제없이 연결이 잘 됐다 그러면 이렇게 안 떨어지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근데 이런 부분이 탄젠트를 했을 때 실제 홀을 그렸지만 왜 문제가 있, 있을 수도 있어요. 자, 화면 보기 하시고 작업 중이니까 닫고, 지금 잘 나왔는데 혹시 문제가 있는지 스케치에서 다시 한번 검증을 해봅니다. 검증, 이, 이 스케치를 누른 다음에 스케치에서 검증, 하이라이트. 지금 특별하게 하이라이트 부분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면 잘 연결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돌출을 합니다. 문제가 없으면 돌출. 근데 여기 평면의 대칭 온도로 해서 양쪽으로 사 밀리미터씩 나가야 되니까 예, 두 개 치수 이용해 가지고요. 두 개 치수 이용해 가지고 이쪽도 사 밀리미터, 바깥쪽도 이 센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 가기 때문에 여기가 육 밀리미터죠. 그러면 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나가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좌우가 균등 분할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하는 대로 예, 도형이 솟아오른 도형이 만들어졌고요. 이런 식으로. 다음에 홀을 파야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홀을 팔 때 마지막 부분에서 리트레, 데이터에서 refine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 서로 연결된 것 같이 보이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동일한 solid 만들어 주시고, 자, 이쪽 아무 쪽이나 쏟아 오른쪽에서 선택하시고 스케치를 들어갑니다. 이제 홀을 파야 되겠죠. 자, 역시나 앞에서 만든 스케치를 불러옵니다. 불러오고 이제 홀을 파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 왜 스케치를 하나를 만들어 놓고 불러오게 하는지 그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이제 안쪽이죠. 안쪽. 그래서 잘라내기로 아래쪽을 잘라냅니다. 잘라내고 바깥쪽에 거, 또 이 아래쪽도 이렇게 잘라내고 홀을 그리죠. 이 센터에서 원점점 이 점 찍고 이 점 찍고 에러 걸리더라도 이에스씨 하시고 컨트롤 Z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점 찍고 첫 번째 점 찍고 두 번째 점 찍고 이에스씨 컨트롤 Z. 자, 이게 정상적으로 다 이렇게 됐으면 이제 작업 중이니까 닫기 했을 때 이렇게 보이고요. 자, 이 스케치에 문제가 있는지 혹시 떨어진 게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스케치 검증하고 하이라이트 봅니다. 예, 여기 연결된 부분이 특별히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돌출컷, 관통 해주시면 이제 여기 홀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홀은 이렇게 오 파이짜리를 이 굴곡이 있는 부분에다가 이제 곡면에다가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가, 가장 센터 가운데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제 비교적 만들기가 쉬운데요. 그럴 때 사용하는 부분이 이쪽 면은 스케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곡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에 데이터 평면 생성을 하고 확인을 한 다음에 이 데이터 평면을 누르고 스케치를 갑니다. 그런데 이쪽 중점이 보이지 않죠? 그래서 단면 보기, 단면 보기요. 단면 보기 하신 다음에 원을 하나 센터에서부터 이렇게 그려나갑니다. 그리고 원의 지름이 오 파이. 닫기. 자, 데이터 평면 필요 없습니다. 스페이스 눌러서 보이지 않게 해주시고요. 자, 이 스케치를 돌출컷으로 하는데 평면에 대칭해서 약 이십일 밀리미터 정도 뚫어줘야 이렇게 반대편까지 뚫리겠습니다. 관통하시, 관통해버리면 이렇게 뚫려버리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제시해드렸던 도면과 동일하게, 동일하게 도형이 쓰리디 모델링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공개 칠 번 마치겠습니다.